네.
Bonjour. <laughs> Je m'appelle 겸주.
주마페 체리? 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제가 배웠어요. 이 말을 한번 배워봤는데 이게 뭐 자기소개하는 말이죠?
네. 제 이름은 뭐뭐예요. Je m'appelle 하고 이름을 붙이시면 됩니다.
주마페? 네.
반가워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그래서 저희 두 번째 만났는데요.
그쵸.
오늘 더 화사해지셨네요.
오늘은 찰떡 호흡으로 저희의 낱낱이 한번 찰떡 호흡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한번.
두 번째 만남을 통해서.
맞아요. 채린 씨 옷 입으신 것처럼 이제는 여러분들 옷차림이 조금 더 얇아졌잖아요.
네. 그쵸.
이제 좀 손목을 드러내야 할 때가 왔습니다.
네. 그런데 왜 이렇게 손목이 요즘 따라 허전해 보이는지 모르겠어요. 아, 내가 뭐 할 수 있는 게 없을까?
그쵸. 나 뭐 하나만 해도 허전하고, 뭔가 채워지지 않은 기분이에요.
그쵸. 그럴 때 내 손목을 딱 채워줄 수 있는 팔찌.
두말할 필요 없죠.
네.
명품계의 명품이고요.
네.
정말 팔찌계의 워너비 아이템 에르메스 팔찌 컬렉션으로 가지고 왔습니다.
에르메스입니다. 팔찌 중에서도 아무런 팔찌 아니에요. 그냥 흔히 볼 수 있는 우리가 홍대에서 사는 그런 팔찌도 아니고요.
홍대라뇨.
왜 명품을 사는데 또 그런 이유가 있잖아요.
네.
희소성?
맞아. 나만 특별해지는 것 같은 기분.
내가 가졌을 때 남들은 없고 나만 있는 그것 있잖아요. 그런 느낌 때문에 내가 명품을 사게 되는데,
그런 거 살리려면 지금 에르메스가 제대로죠.
그쵸. 지금 서서커플님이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이야기해 주셨어요. 그렇게 여성들이 원하는 워너비 브랜드 에르메스를 가져왔는데,
이 브랜드는 얼마나 원하냐면 제가 모 블로거에서 봤는데 여성들이 가장 갖고 싶어하는 쇼핑백 1, 2위로 이 에르메스 주황 색깔 쇼핑백만 봐도 왠지 모르게 설레인다고 해요.
네. 네. 그쵸. 심장이 떨린다고, 설렌다고. 저도 지금 하나 가지려고 지금 떨리는 손으로 저희 준비한 수량이 많지가 않아요.
심쿵심쿵. 미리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미리 말씀 많지가 않아서 빨리빨리 가져가셔야 되는데 원하는 상품이 있다면 저희 이제 보여드릴 차례가 된 것 같아요.
네.
세 가지 상품 준비했습니다.
네. 다양한 팔찌들이 있지만 지금 에르메스에서 가장 핫한 라인으로 지금 이 시기에 딱 맞게 가볍고 심플한 라인으로 가지고 왔거든요.
네. 네.
네.
아주 첫 번째 보여드릴 상품은 클릭하시고요. 두 번째 켈리, 그리고 세 번째 한국에서는 리발로 유명한데 여기에서는 히발.
네. 휘발이에요. 네, 아래, 네, 가을 끓는 발음으로 해주셔서 휘발이라고, 네, 한다고 하더라고요.
다시 한번.
<laughs> 저도 지금 배우는 단계라서.
지금 그렇죠.
<laughs>
지금 붕어 사이코님이 제가 시골 살아서 이게 뭔지 모르겠어요 하셨는데 이게 바로 명품 중에 명품 에르메스라는 겁니다.
프랑스랑 이태리에도 다양한 명품들이 있지만요.
네.
여러분 다들 알고 계시죠? 샤넬이나 루이비통 이런 제품들, 많은 제품들 중에서도 단연 으뜸입니다.
그쵸.
정말 클래스가 다른 명품 중에 단연 탑이고요.
지금 보이시는 제품들은 지금 딱 이 시기에 맞게 여러분 손목을, 액세서리를 그냥 스타일링을 완성해드릴 그 팔찌계 워너비 아이템들을 가지고 왔습니다.
네. 그렇죠. 네. 지금 가운데 라인 싹 보시면요. 이거 어떻게 한번 보여드려야 되는데 가운데 라인 싹 보시면 여기 보여드릴 제품들이 클릭 아슈라는 제품이에요.
네, 맨 먼저
국내에서 가장 인기가 많은 제품이고 한번 이렇게 확대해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한번 너무 예뻐서 이 제품은 진짜
마우스가. 네. 이 고운 자태가 지금 드러나고 있습니다. 와, 내 바다는 나팔바디, 아, 내 body는 나팔바디님이 난 알아요 하셨어요. 에르메스라는 브랜드 하면 고가의 브랜드, 우리가 살 수 없는 1,000만 원을 호가하는 그 높은 가격에도 2년, 3년을 기다려야만 가질 수 있는 그 가방 브랜드고 그 명품 브랜드로 유명한데 지금 컬러를 한 번씩 다 보여드릴게요. 지금 이거는 화이트의 은장 컬러고요.
네.
그리고 이거는 지금 오렌지 컬러.
너무 예쁘죠?
저 빨리 안 가져가면 저 이제 제가 가져갈 거예요.
예. 이 상품은 정말 에르메스 진리의 색입니다.
진리의 오렌지 컬러 있고 지금 제가 처음으로 보여드릴 컬러는 블랙 컬러예요.
네.
이 블랙 컬러 보시면 가장 명품 입문할 때 손쉽게 선택할 수 있는 상품? 내가 어떤 흰 블라우스를 입던 슬랙스를 입던 청바지를 입던 원피스를 입던 블랙 컬러 하면 안 어울릴 걱정이 없는 컬러잖아요.
맞아요. 고민하실 필요가 없는 컬러고요.
네. 자, 제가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여는지 물어봐 주셔서 내 body는 나팔바디님이 물어보셔서 여는 법 가르쳐 드릴게요. 이게 라운드로 되어 있잖아요. 살짝 눌러주시고 그리고 버클 부분을 돌려주시면 이 부분이 열리는데 제가 한번 안 차볼 수가 있겠죠?
예, 그대로 다 열린 상태에서
열어주시면 열리는 거예요. 제가 한번 오른쪽 손목에 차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는 방법도 손쉬울 뿐더러 딱.
너무 예쁘네요. 손목이 화사해졌네요.
네, 손목이 화사해졌어요.
이렇게 완성시키는 건가요?
그쵸. 저 그냥 흰 블라우스 입었잖아요.